어른이 되면 엄만 재미없는 척 유치한 거라며 참는 것들 다 할 거야 난.
아, 근데 있잖아. 넌 뮤지컬이 뭐가 좋아서 해?
나는 뭔가 하면 할수록 빠져들고 신기해서요. 너는?
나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좋아서. 근데 다른 학교에도 뮤지컬 하는 다른 친구들과 언니 오빠들이 있대.
그럼 우리 꼭 한번 다음에 친구들하고 언니 오빠들 만나보자.
그래, 근데 우리 뮤지컬 할 땐 뭐가 필요하지?
때론 너무 필요해 약간의 똘끼.
저희 경기도 교육뮤지컬 연구회는 뮤지컬 교육에 관심 있는 경기도 내 초, 중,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. 학교 현장에 적용할 뮤지컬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교사 연수를 운영하며 다양한 주제에 대한 워크숍 및 세미나와 함께 연구활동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순간 첫 발을 내딛는 제1회 경기도 교육뮤지컬 페스티벌을 발판으로 삼아 나날이 발전하는 연구회, 대한민국 교육 뮤지컬의 중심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